오늘부터 우리는 오늘부터 우리는
꿈꾸며 기도하는 오늘부터
넌 말하지 못했어. 다만 너를 좋아했어. 시간을 달려서 어른이 될 수만 있다면 거친 세상 속에서 손을 잡아줄게. 널 향한 설레임을 오늘부터 우리는 꿈꾸며 기도하는 오늘부터 우리는 저 바람에 노을빛 내 맘을 실어보낼게. 그리운 마음이 모여서 내리는 Because that's true, because that's true, 스투로 좋아해요.
보낼게. 그리운 마음이 모여서 내리는 내 꾸사스투 꾸사스투 스투뚜를 좋아해요. 꾸사스투 스투루스투루 한 발짝 뒤에
Because that's true, 스투로 좋아해요. Because that's true.
여자친구 축하드리겠습니다. 데뷔곡이 유리구슬이었는데요. 뭐 데뷔곡 자체도 좋았고 요즘에 뭐 가장 핫한 노래 중에 하나가 오늘부터 우리는, 네. 데뷔곡 자체도 좋았고 요즘에 뭐 가장 뭐 가장.
다시 가슴이 먹먹해지는 걸. 차라리 우리가 다투던 시절이 왜 이제서야 소중해진 건지. 그때의 어린 나 너무 부러워서 내 옆에 네가 그리워서.